포켓몬스터는 한때 닌텐도에서 굉장히 유행했던 게임이죠. 지금은 고전 게임이 돼버렸지만 옛 추억에 찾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포켓몬스터 게임은 골드, 실버 등 다양한 버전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린, 레드, 블루, 피카츄 등 다양한 게임도 다운받고 즐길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한 파일을 다운받고 압축을 풀어줍니다. 참고로 바이러스나 악성코드 검사를 미리 다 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불안하신 분들은 사용하는 백신 프로그램으로 검사를 하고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압축을 풀고 폴더로 이동하면 다양한 버전과 함께 실행기를 볼 수 있는데요. 골드, 실버용 실행기와 나머지 버전을 플레이할 때 사용하는 실행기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골드 버전 실행기를 더블 클릭하면 실행창이 활성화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검은색 화면으로 보이기 때문에 먼저 게임 파일을 넣어줘야 됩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파일을 누르고 1인용을 선택합니다. 압축을 푼 폴더 창이 열리면 이곳에서 골드나 실버 버전을 선택한 다음에 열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게임이 실행되는데 상단에 있는 옵션을 취향껏 선택해서 적용하면 됩니다. 먼저 키보드 설정에서는 설정된 단축키를 볼 수 있고 다른 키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A 버튼은 선택, 그리고 B 버튼은 취소, 게임 시작은 엔터키를 눌러주면 되고 저장은 F5, 불러오기는 F7로 기본적인 것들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사운드 설정에서는 체크를 하거나 해제로 백그라운드 배경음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창 크기는 Alt와 엔터키를 눌러서 전체 화면으로 전환할 수 있고 다시 한번 누르면 다시 원래 창 모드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화면 끝에 부분을 마우스 드래그로 사이즈를 조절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취향껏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게임 시작은 키보드에 있는 엔터키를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주면 됩니다. 방향키를 이용해서 이동을 하거나 오브젝트 창에서 선택 항목을 지정할 수 있고 A 버튼으로 설정된 단축키를 눌러서 선택, B 버튼으로 설정된 단축키를 눌러서 취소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게임을 실행할 수 있는 실행기를 누르면 골드와 실버를 제외한 나머지 게임 롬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열기를 눌러 동일한 방법으로 세팅을 하고 게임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포켓몬스터 골드버전 및 다양한 버전 다운받고 게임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